사랑하는 백승현 생일 축하합니다.
뽀로로 뽀뽀를 해.
승현이 뽀로로 뽀뽀해줄 거예요? 뽀로로 뽀뽀.
나도, 누누,
이건 누가 준 거예요? 은우가 준 거야? 은우가 준 선물 뜯어봐요. 오잉?
응,
이게 뭐지?
어디, 어디, 뜨거!
우와!
따뜻!
짜잔!
또,
또 이건 뭐야? 헉?
뜨, 떼기, 떼기,
딸기? 이게 뭐야?
아요,
이게 뭐예요?
따뜻, 두 개, 두 개, 한 개,
딸기 몇 개? 한 개. 딸기 먹고 싶은 사람?
저요,
몇 개 줄까요?
두 개, 한 개,
한 개. 옳지. 한 개만.
네,
자, 승현이가 여기서 딱 한 개만 꺼내는 거야. 한 개만 꺼내는 거야.
네,
아, 한 개만 꺼내세요. 누가 안 줘. 안 돼! <laughs> 승현이 몇 개 먹었어요?
네 개,
<laughs>
아니, 나는,
우와! 딸기밖에 관심 없어? 아니. 어. 짜자잔. 짜잔.
조카!
우와, 이준이가 준 거야, 이거. 이준이 선물. 승현이, 자, 여기 앉으세요. 승현이 생일 축하해. 이준이가. 이번엔 이거. 엄청 큰 선물.
아까,
아니,
승현이 하나만, 한 개만,
한 개만.
따뜻, 따뜻,
딸기. 어, 한 개만.
한 개만, 한 개만 먹고 여기다 놓고.
엄마,
어머.
엄마,
어머, 어머.
엄마, 엄마, 엄마,
어머, 어머. 짠, 짜잔.
그치?
콩순이?
네.
어머, 어머. 승현이 선물이야.
엄마, 엄마, 엄마 가요.
응? <laughs> 까줘요?
응,
콩순이. 아이고, 그렇게 신나요?
응, 이, 부지, 끄다!
이게 뭐지?
이, 네,
짜잔! 짜잔!
와, 다,
우와!
저, 저, 우와,
우와!
승현아, 이거 봐봐. 이거는 준우가 준 선물이야. 승현아, 생일 축하해. 우리 사이좋게 지내자. 사랑해. 승현아, 준우가 사랑한대. 엄마한테 등도색이야. 야. <laughs> 왜? 짜잔, 이게 뭔지 알아, 승현아?
승현아, 이게 뭐야?
응?
우와.
어?
우와. 승현, 얘 누구야?
뿜!
그러면 얘는 누구야?
북적, 북적,
우와, 개구리야. 승현, 얘는 누구야?
쿠키,
토끼야. 얘는?
껌!
곰이야. 이건 뭐지? 오! 어!
오,
헉! 승현이가 좋아하는 헉, 세상에.
선생님,
승현아, 공룡 스티커다.
무서워.
무서워?
와!
이거 봐. 이거 뜯어볼까?
이제
어!
뭐지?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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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빠방! 네, 빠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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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엄마 가요, 엄마 가요.
이거 까요?
네.
안 까요.
아빠 가요.
이따 까줄게요.
네.
이제 승현이 이거 까줄까요, 엄마가?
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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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티, 미.
그치, 빠방이 어디 갔어? 다율이 누나 선물은 엄마가 혼자 뜯어봐야지. 우와, 좋겠다.
똑같다.
다율이 누나 선물인데 이게 또 보신데. 우와!
똑같이.
우와!
뭐?
우와, 승현이 색연필 부자 됐다. 우와, 좋겠다. 엄마가 다 써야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가, 자,
사랑하는 승현이 생일 축하합니다.
네.